Registered with the state and have a license plate.
캘리포니아에서 공공안전을 위해 특정 전기자전거를 주정부에 등록하고 번호판을 부착하도록 하는 법안이 제안됐습니다.
That way, if they're riding on our streets at seventy miles per hour, if they're on our trails, putting our bike riders, our pedestrians at risk, we don't need to them. They will be held accountable. Fulfilling that commitment, frankly.
레베카 바우어 카한 주 하원의원은 클래스 투 및 클래스 쓰리 전기자전거를 차량등록국 디엠브이에 반드시 등록하도록 하고, 등록된 자전거에는 번호판을 부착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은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Um, and that's how I come at this. And that is because my own broker last
라이더는 자전거의 일련번호와 일치하는 소유권 증명서를 보유해야 하며, 디엠브이는 전기자전거를 위한 별도의 등록 절차를 마련해야 합니다. 해당 법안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이 전기자전거 관련 부상 사고가 열여덟 배 증가했고, 교통법규를 위반하거나 위험하게 주행하는 전기자전거 운전자를 식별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제기된 데에서 비롯됐습니다. 한편, 지금까지 허모사비치나 산클레멘테 같은 도시에서는 자체 조례를 통해 벌금을 부과하거나 특정 구역 내 주행을 금지하는 등 개별적인 대응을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